뭐 쓸데없는 얘기라도 이상하네요. 그 양반 좋은데.
털 빗다 말고 어디 가냐고. 뚝딱이, 이리 와. 이리 와.
어, 이런 자리였어?
아니, 지금 장난감 할 때가 아니야. 빨리, 뚝딱이 이리 와.
음.
지금 이거 할 때가 아니라고.
왜 들어와?
너 털이 얼마나 많이 빠지는지 알아, 지금?
아, 장난이라는 얘기를 다 들었네요. 예. 저 여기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안 해.
아, 영감님이랑 같은 식구라고 진작에 말씀하시지 그러셨어요.
심부름 해줄 사람 하나 구하기로 했는데
아니, 그냥 욕장에서 욕장에다
아, 이리 와.
우리도 사람이
빨리 하고 씻어야 돼.
사람이 삼십 소매치기야.
에이, 에이, 못생겼어, 저거 봐.
그리고 뭐 전과도 많아요. 아들은
에이, 못생겼어.
아, 그리고 우리 중에 전과 없는 사람이 누가 있나? 예, 맞습니다.
안 돼요. 이리 와, 빨리.
아무튼
아, 이리 와. 여기 엎드려. 빨리. 그만 던져라. 그만 던지라 했다.
아, 집인데 배를 데리고 와니까 똥을 뒤져보지.
다시 손 줘, 손.
감옥 상판 자리가 나 때문에 많이 맞았지.
손.
아유, 저 양반.
안 돼.
내가 못 치고 없는데. 아니, 같은 말씀인데 총장으로 나 그렇게 칠 수가 없잖아. 아이,
이제 그만들 하세요. 일어나세요.
지금 놀 때가 아니라고.
아니, 대표님.
아니야.
저 좀 앉아서 기억 있으시면 예, 드세요.
안 해. 빨리 이리 와. 이리 와.
일단은 뭐 알고 있는 감옥 가잖아요.
이거 봐, 이거.
어깨 제가 최고입니다. 왜냐면 감옥에서 맨날 이것만 했거든. 아, 그 조선극장에서 마치고 하나 있는 거 아시죠? 내 그 사람한테 선전하는 거. 어, 그, 저, 눈물의 아리랑, 웃음의 아리랑.
이리 와.
이거 안 들리세요?
아, 빨리! 이리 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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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자자자.
이거 봐, 털 봐, 털. 털, 이리 와, 털괴수.
우리 사람 아직 못 구했잖아. 많이 살고 좋네.
털괴수, 이리 와.
아니, 우리 조 선생님 생명의 은인이시라.
뚝딱아, 털 빗어야 돼.
아유, 아까도 그런 얘기 했어요. 여기 책방에서
빨리 이리 와.
아, 아닙니다. 예. 이거 구동진 남편도 지금 형 형노수.
이리 와. 뚝딱이, 이리 와.
아이고, 엄청 고생 많으셨네. 그도 엄청 추운데.
아, 근데 그래도 저기
아, 털 묻잖아.
사람들이 엄청나요.
저 이거 해.
네?
이거 해?
윤동재 아내가 상당히 모습.
너 꼬꼬 할 거야? 코에 털 붙었어.
막내 민수입니다.
아,
뒤로 가, 뒤로 걸어.
그리고 이거
뒤로 가. 자, 간다! 뚝딱이 간다! 아이고.
전 시작한 걸 다 숨기지 않는데요. 근데 여기서 있었던 거는 밖에 나가서 절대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아, 말씀하지 마.
간다!
이놈의 새끼가 말을 안 들어 처먹는다.
이리 와. 이리 와.
이게 후려치는 게
이리 와. 이리 와.
알다시피 변호사님,
이리 와.
예. 그래도 한 번만.
아, 돼지야!
예.
그래서
너 돼지 아니에요?
보세요.
아니, 이게 계속 보면 그래도 맞는 것 같다니까.
너 돼지예요?
선생님, 제가 다시
너 돼지예요, 아니에요?
술 마시나?
글쎄요? 안 해. 이 해봐, 이.
전원 사투리 마무리하고 전원 사투리
털 붙었다. 이거 뭐야?
그 전원 사투리 특별시청에서
털.
제가. 그 내년에는
이거 잡아라. 떡이 잡아라.
저, 그 나중에 하면 안 됩니까?
이야. 떡이 코.
죄송합니다.
뒤로 가, 뒤로.
그 내년에는 선생님을 성생애를 할 수 있도록 합시다.
코. 어휴, 이거 지지 마, 지지. 너 앉아. 어이, 좋게. 여기 코. 여기 코. 이빨 말고 코 달라고. 다시. 너의 코. 코. 깎아줄게. 여기 코. 너의 코. 에헤헤. 바보야. 빨리 털 빗자, 이제.